공익 제보자들에 대한 사회적인 무관심을 저는 반대합니다. 기자로서 고발 프로를 주로 출연하다 보니까 많은 공익 제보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사실 그분들 없이 뉴스를 만들 수가 없지요. 어떤 사회적 관심이 지나가고 나면 조직에서 심한 왕따, 그리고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해고, 그리고 이후에 명예훼손이라든가 손해배상 소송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10년 전 아름다운 재단과 협의 끝에 감사하게도 아름다운 재단이 공익적 내부 고발자들을 위한 돕는 소금 창고 기금을 아름다운 재단 내에 만들어주는데 동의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익 제보자들을 돕는 소금 창고에 100분이 넘는 분께서 참여해 주신다면 다음 두 가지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희망이 세상을 고친다. 100분께 이 책 선물 드릴게요. 두 번째는 12월 2일 날 우리 아름다운 재단과 소금 창고가 함께하는 공익 시상식이 있습니다. 밥이 맛있습니다. 이 자리에 역시 100분 초대할 수 있도록 제가 아름다운 재단에 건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